안녕하세요, Sdoomo입니다. 오늘은 Skibidi Toilet 세계관에 새롭게 등장할 가능성이 있는 컴퓨터 종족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사실 이 가설은 꽤 오래전부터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배경 오브젝트로 등장했던 컴퓨터들이 어느 순간부터 의미 있는 역할을 암시하는 듯한 장면에 자주 나타나기 시작했거든요. 대표적인 장면이 바로 70편입니다. 시크릿 에이전트가 플런저와 대화를 나누는 장면에서 컴퓨터가 눈에 띄게 클로즈업되며 대화를 돕는 장면이 있었죠. 이걸 계기로 많은 팬들이 컴퓨터 종족이 곧 등장하는 게 아닐까? 라는 추측을 내놓기 시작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70편 이후에 여러 배경 장면들에서도 컴퓨터 모양의 장치들이 종종 등장합니다. 74편에서도 유사한 모습이 포착됐고 44편에서도 이미 컴퓨터 같은 장비들이 배경에 있었어요. 이게 단순한 장식인지 아니면 떡밥인지는 확실하지 않지만 하나의 추세처럼 보이기 시작한 거죠. 게다가 시즌 25의 스포일러 영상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단서가 하나 등장합니다. 시크릿 에이전트가 컴퓨터라는 단어를 언급할 때 그의 눈이 초록색으로 번쩍이며 반응하죠. 이건 단순한 연출일까요? 아니면 새로운 종족과의 연결점일까요? 개인적으로는 단순한 장면 연출이라고 보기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스키비디 토일렛의 연출은 대개 복선을 포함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예를 들어 다크 페이지에서 감염된 타이탄 스피커맨이 등장할 때도 이미 감염이라는 키워드가 몇 화 전부터 반복적으로 등장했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스키비디 세계관은 정보를 암시하고 누적시키는 방식을 자주 사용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컴퓨터 종족이 등장할 수 있는 이유를 정리해 볼게요. 첫 번째, 위에서 언급했듯이 다수의 에피소드에서 컴퓨터 장비가 반복적으로 등장합니다. 특히 기계적인 세력이 중심인 이 시리즈에서는 단순히 배경이 아닌 스토리 중심 세력으로 확장되는 일이 종종 있었어요. 예를 들어 CCTV맨도 처음엔 배경이었지만 나중에는 중요한 조력자가 되었죠. 두 번째, 아까 말한 시즌 25 스포일러에서의 시크릿 에이전트의 눈 변화, 보통 캐릭터의 눈 색이 바뀌는 장면은 의미가 있습니다. 타이탄 카메라맨의 눈도 특정 상황에서 변했고 이는 그의 감정 상태나 영향받은 존재를 나타내기도 했거든요. 시크릿 에이전트 역시 컴퓨터 관련 정보를 접했을 때 눈이 초록색으로 변했다는 건 단순한 반응 그 이상일 수 있습니다. 아마도 컴퓨터 종족과 연결된 AI 기반의 존재일 가능성도 있죠. 세 번째, 현재 전개되고 있는 아스트로 아크 스토리라인. 이 아크에서는 기존과는 전혀 다른 우주적 분위기의 무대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이는 새로운 종족이 등장하기에 적절한 환경이죠. 실제로 TV맨도 다크 페이지 이후 새로운 환경에서 처음 등장한 것으로 추정되며 이는 새로운 배경, 새로운 종족의 공식을 떠올리게 만듭니다. 그리고 우리가 주목해야 할 점은 이런 컴퓨터 종족 가설이 해외 팬들 사이에서도 굉장히 유명하다는 점입니다. 엘리트 카메라맨 같은 유명 해외 분석 유튜버들도 이 주제를 다루고 있고 실제로 그들의 영상에서는 다양한 컴퓨터맨 예상 디자인과 함께 가능성을 분석하고 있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영상은 한 해외 유튜버가 제작한 컴퓨터맨 예측 영상인데요. 눈이 디지털 코드처럼 깜빡이고 음성도 전자적인 노이즈로 처리된 모습이 굉장히 인상 깊습니다. 이처럼 가설이 점점 구체화되다 보니 다퍽이 이를 알고 실제로 반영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사실 다퍽은 팬들의 반응을 굉장히 잘 관찰하고 이를 작품에 반영하는 타입입니다. 타이탄 시리즈도 팬들이 좋아하자 강화됐고 플런저와 시크릿 에이전트의 관계성도 팬들의 관심에 따라 더욱 부각되었죠. 컴퓨터 종족 가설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처럼 전 세계에서 이 가설이 주목받고 있다면 다퍽도 이를 그림자처럼 스토리 안에 슬며시 끼워 넣을 수 있는 기회를 노리고 있을지 모릅니다. 사실 컴퓨터맨 등장 가설은 제가 오늘 소개한 것 외에도 수십 가지가 넘습니다. 예를 들어 어떤 팬은 기존에 감염된 타이탄들이 컴퓨터 바이러스에 감염된 것이다라고 주장하기도 하고 또 다른 팬은 컴퓨터맨이 데이터 공간 안에서 활동하는 존재로 등장할 것이라고도 예측하죠. 이처럼 다양한 해석과 상상력이 모여 스키비디 토일렛 세계관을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70편부터 컴퓨터의 등장 빈도가 급격히 늘었고 시즌 25에서는 아예 시크릿 에이전트와 직접 연결되는 듯한 묘사가 있었으며 팬들 사이에서는 이미 컴퓨터 종족의 등장이 거의 확실시되는 분위기입니다. 물론 실제로 등장할지 아닐지는 다퍽만이 알고 있겠지만 이렇게 수많은 증거와 가설들이 쌓여있는 지금 컴퓨터 종족의 등장은 단순한 상상이 아닌 현실이 될 준비를 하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나가시기 전 조태꾸알 부탁드립니다. 그럼 바이.
Skibillion dollars, Michael! Let's go!